로망이라는 단어와 어울리는 자동차는 지금 그리 많지 않은데요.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의 로망을 실현시켜줄 그런 예쁜 자동차 하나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레니게이드 2019년형인데요. 그럼 지금 바로 저랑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면을 보시면 네모 반듯한 이런 각진 디자인으로 정통 지프의 이미지를 담아냈고요. 가운데에는 7슬롯 그릴이 적용된 이 지프의 헤리티지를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고, 이 양쪽으로도 동그랗게 눈이 달린 것 같고 약간 무언가 마음에 안 드는 듯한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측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을 보시면 이렇게 쨍한 빨강색 컬러가 굉장히 눈에 띄고 있고요. 흠집이나 기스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유광이잖아요. 유광 중에서도 사이드 미러를 무광으로 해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아래 휠 타이어도 보시면요. 휠은 17인치 휠이 적용이 되었고 휠을 딱 봤을 때 외관이랑 마찬가지로 기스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이 타이어의 잔존량 확인해 보시면 70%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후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을 보시면 이 X자 테일 램프가 자리를 하고 있고, 이 X자 테일 램프를 보시면 약간 만화에 나오는 약간 물고기가 죽었을 때 눈이 X자로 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가운데에는 이 지프 로고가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서 뒷면도 깔끔한 이미지가 강합니다. 트렁크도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보시면요, 상태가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밑으로 아래로도 깊이가 깊어서 웬만한 중형 세단보다는 넓은 크기라서 SUV의 장점을 잘 살려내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렇게 운전석에 제가 앉았는데 이런 실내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앉았을 때 앞쪽으로 엄청 트여 보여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가죽 시트도 보시면 진짜 사용감 없이 기스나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소형 SUV라서 운전석 공간을 조금 더 넓게 확보하기 위해서 이 센터 fascia를 조수석 쪽으로 치우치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 조수석 공간은 줄어들지만 이 혼자 탔을 때 실용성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에 앉았는데 소형 SUV라고 해서 조금 갑갑한 이미지가 걱정되실 분들이 있을 텐데요. 제가 이렇게 앉았을 때 헤드룸 굉장히 넓은 걸 보실 수 있고 앞에 발도 이렇게 뻗을 수 있게 굉장히 넓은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앞에 1열과 마찬가지로 정말 사용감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천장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또 장거리 운전할 때 이만큼 좋은 게 또 없잖아요. 개방감이 훨씬 높으니까. 이렇게 오늘 2019년형 25,000km를 주행한 레니게이드를 만나봤는데요. 색상이 진한 레드 색상인 만큼 정말 너무 예쁘잖아요. 그만큼 가격도 너무 예쁜데요. 이 레니게이드의 가격은 2,250만 원입니다. 그렇다면 다음에는 어떤 차량으로 돌아올지 기대해주세요.